맛있겠다. 제법 묵직하거든요?
그냥 봐도 귀여운 거 한가득.
나한테 소주잔을 선물한 여자 당신 처음이야.
슬슬 가을 색깔이 나오네요. 이번엔 단풍이 살짝 늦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슬아슬 아직은 맨다리입니다. 안 추워, 안 추워. 오늘도 아지트 가는 중. 반갑습니다. 성아입니다. 오늘은 공연, 아지트 정기 공연 끝나고 첫 합주하려나? 처음 모이는 날이에요. 먼저 와 있나 보다. 문 열려 있네요. 저 풍선 예쁘다고 불어놓긴 했는데 터트려서 접어서 버려야 하겠죠? <laughs> 안녕. 아유, 큰일 났네. <laughs> 우와! 저희 이번 공연 마치면은 아지트를 한번 살짝 손을 볼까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요거를 한번 깔아볼까 시험 삼아서 조금 한 롤만 한번 사봤는데 이대로 괜찮을까 아니면 컬러를 하나 어두운 걸로 할까. 맛있겠다. 오빠 콜라라도 시켜줘? 됐어? <laughs> 맛있겠다.
몇 시까지 먹고 갈 거야?
몇 시까지 먹고 가냐고? 아니 지금 여기 너무
맥주, 아니 맥주 한 잔씩만 먹고 끝날 거면 난 안 먹을 거고.
근데 많이 마셨대잖아.
해장술, 해장술.
예.
짠. 집에 사케도 있어.
야.
8,000원짜리라는 걸 가정해봐.
나쁘지 않은 거지 좋다고는 뭐.
나는 뭐 똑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깜짝 놀랐어 이거.
또 같은 너머로 하얀 햇살에 그림은 끌려서 민지본 이른 유리 너머로 작은 모험을 시작했어.
근데 보컬 너무 가깝다는 말이 뭔 말인지 알겠어.
그치? 그치?
겁나 가깝지?
뭔가 센데.
좀 더 멀리 가면 소리가 안 들려. 가까이 가면 엄청 가까워. <laughs> 내 마이크 돌려줘. <laughs> 와, 술 마시고 합주를 하네요. 네, 합주했고요. 아, 재밌었어요. <laughs> 춤출 때 군무 맞춘다고들 하잖아요. 딱딱 박자 각도 이렇게 맞아서. 밴드도 연주하다 보면 딱딱 맞는 순간이 있는데 그게 몸소 느껴지면 그게 되게 재밌거든요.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술 마셨지만. <laughs> 여튼 지금 제 옆에 이렇게 커다란 택배 상자가 하나 있는데요. 요거 아지트로 보내주신 선물인데 저희 멤버들이 공연 근처에 그냥 아지트 앞에 있으니까 안에 넣어놓은 것 같은데 누가 언제 어느 순간 어떻게 넣어놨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조금 늦었지만 여기 잘 도착했으니 어떤 거 들어있는지 간단하게 같이 열어보려고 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이게 제법 묵직하거든요. 그래서 가위를 가지고 올게요. 가위 가지고 왔고, 으쌰. 이렇게 쪽지 하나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이렇게 댓글 안 남겨주시고 조용히 응원해주신 여러분들이 많더라고요. 하기서 저도 잘 안 남기는 편이라 이게 무슨 마음인지는 잘 알거든요. 그래도 가끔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할 따름이고, 쪽지가 그것이 알고 싶다 이렇게 써있거든요. 와중에 꽃 스티커 같은 것도 같이 붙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안에 어떤 거 들어있냐면 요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냥 봐도 귀여운 거 한가득 들어있을 것 같죠? 제일 위에 이거 슈퍼마리오가 이 꽃 먹으면은 불 쏠 수 있게 되는 그거 아닌가요? 아닌가? 귀여워. 쿠로미 실내화 있어요. 이거 집에서 신을까요? 아니면 아지트에서 신을까요? 이제 날 추워지니까 아지트에서 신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짜잔, 완전 귀엽죠? 아, 어디서 신지? 이거 조금 고민을 해볼게요. 이거는 우유 사탕이에요. 제가 또 우유 좋아하거든요. 홋카이도 산 우유로 만든 우유의 맛있는 부분을 잔뜩 담은 사탕이라고 합니다. 와, 맥주 안주 들어있었다. 이거 오늘 열걸. 이렇게 맥주 안주라고 쪽지도 붙여주셨어요. 자연에서 식탁까지 꽃게짱 조미 구운 게라고 하는데, 아, 이거는 초콜릿 파우더가 오늘도 맥주를 꽤 마셨는데 아지트에서 같이 술 마실 때가 있거든요. 그때 같이 먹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머리띠? 이거 할로윈 공연 전에 열었으면 공연 때 쳤을 텐데 너무 귀엽죠? 쿠로미 리본이랑 쿠로미 머리띠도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이거는 쿠로미 밴드거든요. 요렇게 디자인되게 들어있다고 하고요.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붙여요. 최근에 여기 약간 흉이 넘긴 했는데 고양이랑 놀아주다가, 저희 고양이 아니고 다른 고양이랑 놀아주다가 이렇게 됐거든요. 이런데 잘 붙여놨으면 좋았을 텐데 다칠 때를 한번 기다려보도록.
폼폼푸린이랑 마이멜로디 수첩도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이거는 쿠로미 거울. Get ready 할 때 거울을 그냥 증정품 쓰고 있었거든요. 요거 들고 이렇게 찍어야겠다. 이거 거울 이렇게 줘보면 스탠드로도 쓸 수 있대요. 쿠로미 가방, 파우치. 귀엽죠? 딱 여기 밑에 펜 같은 거 싹 들어갈 것 같은데 요거 펜 오늘 코기 오빠가 이미지 만든다고 하나 갖다 줬는데 이런 거 이렇게 쏙 들어갈 것 같죠? 공연 때 제가 펜 같은 거 이런 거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있다가 필요할 때 이렇게 나눠줄 때 있거든요. 펜 같은 거 넣어놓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방인가? 와, 가방이에요. 미니미니한 게 귀엽죠? 제가 보부상이라서 이런 작은 가방을 스스로 살 일이 없거든요. 이렇게 길어지기도 하면은 이거 멀리 나가지는 않을 때, 가볍게 나갈 때, 그럴 때 여기 이렇게 메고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죠? 그리고 또 작은 가방 하나 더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끈이 들어있습니다. 직접 고르지 않을 친구들이라서 반갑네요. 이렇게. 뭘까요? 오, 이거 가방이에요, 여러분. 이거 약간 패딩 같은 느낌의? 이거야말로 찐, 찐, 찐 집 앞 가방이다. 핸드폰, 지갑, 장바구니 이러면 딱이거든요. 와, 이거는 작정하고 저를 가방 부자로 만들어주려고 하셨음이 분명해요. 짜란! 아, 여기에 이 카메라가 딱 들어가면 좋을 텐데. 지금은 촬영 중이라 넣어볼 수가 없는데 이따가 끝나면 한번 넣어볼게요. 들어가면 좋겠다. 카메라 가방도 따로 멜 때가 있거든요. 이거는 다가오는 계절 딱 좋은 소재. 요런 미니 가방. 여기 끝에 요 디테일이 되게 귀엽죠? 이거 예전에 진짜 예전에 친구들이랑 같이 뭐 이렇게 뜨는 거 막 배우고 그랬었는데 와, 계속 나와요. <laughs> 요거는 은색 버전. 와, 이 소재는 제가 좀 있으면 삿포로 여행이 있거든요. 그때 보조 가방으로 들고 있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와, 진짜로 어디 털어오셨나봐요. <laughs> 여러분, 여기 앞에 리본 보세요. 너무 귀엽죠? 와, 이것도 가방이라고 막 체인 있다. 이거 들어가나? <gasps> 딱 요런 느낌. 그리고 이 친구는 엄청 보들보들한 느낌인데 이것도 아마도 열면 이렇게 체인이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미니백이야. 요거는 평소에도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조금 사이즈 있는 가방. 쿠로미 노트랑 <laughs> 이것도 쿠로미 노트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파일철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공연 때 제가 큐시트 꽂아두는 용도로 좀 쓰거든요. 지금 쓰고 있는 거랑 번갈아 가면서 써야겠어요. 이렇게 하면 택배 상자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싹 열어봤는데요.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아지트는 조금 재정비를 해서 정기 공연은 내년 이후가 될 것 같은데요. 다음 공연은 날짜가 나와 있어가지고요. 11월?
여러분들 일정 맞으시고 성수에 볼 일 있으시고 성수가 또 여러분들 놀러 오시기에도 좋거든요. 볼 일 있으시면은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는 제가 나고야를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번 주 합주 일정을 조금 조절했었거든요. 피치플래닛 일정을. 그래서 오늘은 초콜릿파우더, 내일은 피치플래닛 이렇게 되는데 내일 또 카메라 한번 켜서 피치플래닛의 뒤풀이 아지트로 안 오고 바깥에서 만날 것 같은데 내일 다시 한번 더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 저도 이제 얼른 집에 들어가 볼게요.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A Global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오늘 갑자기 상패가 안 되길래 다행히도 지갑 얼마 전에 찾아가지고 갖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드로 찍고 탔어. 요새 지갑에 이렇게 있는데 하나는 셜록스 천사소년 에티고 하나는 쿠로미예요. 귀엽죠? 이쪽으로 13번 출구? 이 건물인가? 이거? 아, 날씨 좋다. 덥대요. <laughs> 저 갈아입고 나왔잖아요. 맨다리 즐기시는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아, 이거다. 에헤. 시원한 걸 먹어야. 아무리 봐도 단체석이길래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우리 5명이니까 하고. 내부가 제법 더워서 바깥에 자리가 있으면 나가고 싶은데 테이블이 되게 작더라고요. 테이블이 엄청 작든가 엄청 넓든가. 지금 선택지가 그렇게밖에 없어가지고 일단은 넓은 곳으로 왔어. 더워. 더워. <laughs> 되게 덥겠다. <laughs> 주문했다. 아이스. 얼른 주세요.
와이파이 여기서
아, 와이파이다. 리더야 잡고 나 QR 줘. 와이파이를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들.
QR을 기다리는 자들.
<laughs>
하이에나들.
와.
음료가 사라질 뻔했어요.
와, 시원한 거.
밥 뭐 먹어요?
먹고 싶은 거 정해서 배고플 때 슬슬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사당 맛집.
사당 맛집.
이거 아닌가?
완전 귀엽다.
뭐 무슨 캐릭터인데 이거?
이런 랜덤 박스.
이거 뭐예요?
아, 그것은 랜덤이니 뜯어보렴. <laughs>
이거 뭐야? 어?
소주잔!
소주잔인데.
진짜 소주잔이야?
진짜 나한테 소주잔을 선물한 여자 당신 처음이야.
아니야, 약간 반지나 목걸이 같은 거 담아놓으라고.
진짜 소주잔이야?
맞아, 확실해?
저거 술 마시면 설거지 지옥이에요.
아지 마셔봤구나.
아, 그렇긴 하겠다. 술 마셔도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니까. 평소에 하고 싶은 곡이 있었으면 지금 던지시면은 일단은 후보에 올라갈 수 있겠다. 아, 그 여의도 레시라드.
저는 괜찮아요. 저 비트 속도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거는 시연이가 열심히 하고.
이번 주엔 안 되고.
<laughs>
뭐 하길래.
아니, 아파트.
아니, 우리 할머니도 아파트 노래를 알고 있어. 우리 할머니.
아.
임실 버전이 아니라 <laughs> 구축 아파트라고
<laughs>
무슨 뭐
불러?
구축 아파트 <laughs> 미쳤나봐.
아파트가 그게.
아예 처음부터 그냥 투기타 곡들을 건드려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아예 그 옛날 노래들? 뭐 Glamorous Sky라던가 그런 계열 있잖아요. 누가 봐도 투기타로 밀고 나가 하는 곡들. 드라이브 걸고 칠 수 있는 곡들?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저는 그냥 연어덮밥이요.
연어덮밥?
자리가 없어서 빠석인데 저 여기 셋이 앉고. 우와. 계란말이.
생와사비지?
맛있다, 와사비.
단무지도 안 맛있어. 이게 직접 담그는 건가 보네.
단무지 유자맛.
괜찮아, 괜찮아?
잘 못 먹어서 하나만 먹어보려고.
참 절제 안 먹는 거 아니었어요?
잘 못 먹어.
열대까지는 아닐걸?
절대까지는 아닌데 잘 못 먹어. 그래서 도전을 한번 해본다.
너 그 못 먹는 건 들었거든?
와사비랑 같이 먹는 게
약간 그런
많이는 못 먹겠는데 하나는 먹겠다.
너무
내 것 찍고 가려고. 여긴 진짜 작거나 진짜 크거나 둘 중 하나네. <laughs> 테드인가?
귀엽다, 그거.
귀엽다. 강아지.
아. 이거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앞에 셋 뒤에 둘로 생각해서 이게 있는 게 낫지 않을까 하고 나는. 뒀다가 아니면 밀어.